마포구는 교육과 관련한 다양한 의제를 지역 내 교육 관계자들과 정기적인 포럼을 열고 있는데요. 지난 6월 혁신교육을 시작으로 지난 8월 30일에는 두 번째 포럼이 열렸습니다. 이번 포럼은 마포구 청소년 진로교육을 위한 발전 방향 모색을 주제로 개최됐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마포구는 혁신교육의 정책적 시사점을 도출하기 위해 마포혁신교육지구 의제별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의제별 포럼은 지난 6월 혁신교육을 시작으로 올해까지 총 5회 열릴 예정인데요. 지난 30일 시청각실에서 열렸던 두 번째 포럼은 마포구 청소년 진로교육을 위한 발전 방향 모색을 주제로 열렸습니다. 하자센터의 황윤옥 센터장이 발제를 맡아 일과 삶의 미래, 일자리, 일거리, 일머리의 전환을 주제로 발표했습니다. 이어 혁신교육지구 청소년위원회 위원장, 마포진로 직업체험지원센터 센터장 등이 차례로 주제와 관련된 사례를 발표하고 서로 의견을 나눴습니다. 이번 포럼을 통해 마포교육과 관련해 다양한 교육 주체들이 함께 발전 방안을 고민하고 좋은 해답을 얻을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